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겜브라더스의 겜슈, 그리고 오늘 해볼 게임은 네모 피하기라는 게임인데요.
겜션입니다.
<coughs> 말 그대로 하늘에서 내려오는 네모를 피하면서 최대한 오랫동안 살아남으면 됩니다. 이 게임은 그다지 유명하진 않은 게임인데 제가 깔아보니까 꽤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이 온라인 버전으로 우리 겜션님과 같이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5판 정도 할 예정이고요. <clears throat> 자, 겜션님 됐나요? 자, 접속합시다.
네.
겜션님, 사랑하는 겜션.
네.
사랑하는 겜션? 그렇게 사랑하지 않아서, 오, 봐봐요. 이렇게 머리 위로 네모가 떨어지고 이 네모가 바닥에 떨어지면 점수를 얻습니다.
저기요.
하지만 맞으면 안 돼요. 아, 잠깐만요. 왜 안 움직여요? 에? 아, 이게 좀 렉이 있습니다.
저도,
전 잘했.
렉 아니죠, 여러분들? 댓글로 남겨주세요. 렉 아니죠?
아닙니다. 누가 봐도 렉이죠? 자, 그럼 다 사랑하는 겜션님과 같이 또 한 판. 저기요. <clears throat> 이번 편집은 겜션님이 하신다면서요?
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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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.
이번에 편집은 겜션님이 하실 건가요?
안 할 건데요? 아, 뻥이고 할 겁니다.
네. 지금까지 편집은 계속 제가 했고, 얘는 그냥 나오면서 엑스트라만 했는데 드디어 편집을 한다고 합니다. 그래, 얘도 뭔 일을 해야지. 내가 맨날 진행하고 넌 옆에서 에이 하면서 얘기만 하고 있으면은
아니, 이건 안 했거든요. 저 그런 거 못해요.
맨날 집에서 떠들면
이상해서 못해요.
맨날 할 것 같은데, 겜션님은. 어?
그거 하면 문진데요.
아, 문찐까지는 아니죠.
아, 문진이죠.
아,
근데 현수님은 이미
저기요? 아, 진짜.
광고가 나왔네요.
아, 진짜. 아. 자, 접속. 어? 왜 안 될까?
오빠가 잘 안 됐나?
됐다. 자, 또 겜션님과 해보도록 하죠.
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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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.
여러분도 이 게임 되게 재밌는 게임이니까 한번 해보세요.
아, 왜 이렇게 못해요?
아, 아무것도 안 떨어졌는데 뭘 못해요.
아니요. 아, 그거 큰 운석까지 갔잖아요.
아, 진짜 모를 수도 있는 거지. 헛!
돌아다니면 재밌어요?
네, 재밌어요. 백! 아.
츠프, 츠프, 츠프.
백! 아, 이거 재밌어. 반짝거릴 땐 가도 돼요. 하지만 초록불이 반짝거릴 때는 걸어가면 안 된다 그랬는데. 아, 저건 빨간불이니까 걸어가도 돼.
메롱메롱. 똥이다.
아, 저한테 운석이 따라오래요?
네, 그러죠. 겜션님의 이상함에 운석이. 우와! 아! 전 잘했죠?
저는 한 번도 안 죽었, 아, 한 번 죽었습니다.
아, 광고 싫어. 역시 광고는 너무 지루한 요소 중에 하나죠. 자, 접속. 아, 진짜 빨리 좀 오지. 됐습니다. <laughs> 잠깐만! 이름 똑같이 하면 어떡해요, 겜션님.
<laughs>
아, 생각하세요. 빨간색이 저고, 파란색이 겜션입니다.
아, 나 써져 있잖아요.
응? 근데 밑에 나라고 써져 있죠? 오, 멋져. 우와.
아, 원래 게임쇼 못해라고 쓰려다가 시간이 없어요. 그냥 했습니다.
아, 빨리. 다행이다, 다행. 다행 중 다행.
응, 게임쇼 진짜 못해.
와.
아, 와, 진짜.
와.
와, 겜쇼님 겜쇼가 사망하셨네요. 아, 겜쇼님이 겜쇼가 사망하셨습니다.
아, 진짜.
저는 안 죽었어요.
아, 이름 겜션으로 해버릴까?
뭐야, 뭐야, 뭐야. 저 운석은?
<laughs> 맞아, 나 아무것도 안 돼.
맞아도?
근데 17점 따고 들어간다. 나이스. 운석 하나 안 피해도 된다.
하나, 딱 하나.
그래도 하나 안 피하는 게 얼마나 좋은 건지.
저기요.
아, 이번 영상은 좀 분량이 적네. 하. 아. 으아!
아프게 그냥 가세요, 먼저. 먼저 가세요.
하늘나라요?
네.
아야.
아, 이런 걸. 뭐예요?
정신병원. 응?
왜 맞아도 왜 안 죽어?
님 왜 그러세요?
핵이에요? 왜 맞아도 안 죽어요?
아, 전 님이 맞아도 안 죽는 걸로 보이는데?
에?
렉인가? <clears throat> 전 움직이고 있어요.
왜 맞아도 안 죽습니까?
아, 이제 움직이는 거 보입니다. 아, 둘 다 죽었네, 이거는.
네, 맨 마지막 판 한 판 하겠습니다.
이번 영상, 편집하기도 쉽겠네.
망했네요.
아, 이 겜슈는 가짜 겜슈입니다. 절 복제해서 만들어낸 생물체. 가짜 겜슈. 뿅!
진짜 아까 전에 왜 핵 썼습니까?
지금 님도 핵 쓰는 걸로 보이는데. 아, 이거는, 방금 전에 운석 하나 맞았는데 안 죽었어요.
아니잖아요. 여러 번 맞았는데 겜슈님은 안 죽었어요.
아, 이거, 아, 아, 이거 진짜 이
선생님이 핵 쓰지 말랬지?
다음 단계로 가야 되는데.
다음 단계 없어. 아, 뻥 이거 센즈 있습니다.
아, 센즈라니요. 센즈는 아니죠. 잠깐만. 핵 쓰지 마세요.
이쪽. 못 썼잖아요.
방금 핵 쓴 걸로 보였는데.
깜슈님이 잡아가셨네요.
잠깐만, 잠깐만.
와, 깜슈님.
아, 이거 여기서 끝내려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자존심 상해가지고 안 되겠어. 다음 단계는 가야겠어. 다음 단계를 가야겠어가지고. 그래서 뭐 뼈덩이같이, 아, 네모가 좀 길게 해가지고 내려오는 게 있거든요. 그것까지는 솔직히 가야겠죠? 그래야 좀 한 의미가 있지. 저기요. 왜 맞았는데 안 죽지? 아, 이게
안 맞았잖아요. 님 핵 써요?
역시 렉이 좀 심한가 봅니다. 계속 겜션님 머리 위로 운석이 떨어지는데 안 죽고 있어요. 봐봐요, 또 안 죽었네. 핵 같지만 핵이 아닌 이야기.
뭔 소리예요? 오!
이제 움직이네.
아니요. 저는 그거 화면 밖을 나갔다 왔어요. 제 화면으로는.
에?
나 진짜 핵 쓰는 사람.
아,
또 두 번 맞았는데 안 죽었네. 운석, 그거, 검은색 운석이랑 빨간색이랑 운석.
계속 해. 계속 핵 쓰는 것처럼 보입니다.
아, 핵을 왜 쓰세요? 핵 나쁜 거 몰라요?
아, 핵 나빠요. 노란색, 노란색 밟아요. 이거 내가 할 거야.
아, 제가 이거 내가 할 거야.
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거야.
아, 우리 반대쪽으로 가야 돼요!
그래요? 어? 눌렀는데. 핫.
사기네요.
아, 이거 전에 깼는데, 아, 광고는 역시 귀찮거든.
렉 때문에. 저는 이만.
아, 진짜 이거, 한 판만 더 해요.
아, 으아!
아, 왜냐면 이번에는 겜션님이 편집을 하니까 분량을 마음껏 늘려도 상관이 없다 그거죠.
근데 용량.
아니야. 용량 많이 있어.
몸짤 지울 거예요?
네. 네, 피땀 같은 움짤들이지만 안 돼요.
아, 빨리 죽을래, 빨리 죽을래, 빨리 죽을래.
빨리 죽어버리면 다음 판 또 할 거예요.
아, 왜요? 왜요? 응?
아, 왜 계속 핵 쓰는.
겜슈님 또 맞았는데.
아, 근데 한 판 더 해야 될 것 같은데.
그만!
아, 아닙니다. 한 판만, 한 판만.
아,
분량 10분은 나와야죠. 네?
10분이요?
네, 지금 8분인데. 봐봐요. 8분이잖아, 8분.
아,
분량 10분은 나와야죠. 네. 아, 그러면은 네, 님이 편집해야죠.
제가 편집 진짜 할 거예요?
아, 그럼 이번 판만 하고 끝냅시다. 됐나요? 이번 판에 1분을 끄면 되죠.
10분 해요.
아.
1분만 더 버티세요. 뿅. 아, 죽으면 한 판 더 할 거예요.
이렇게 하면 죽어. 뭐야? 응? 절대 죽지 말라고?
그건 아니고. 우리가 방금 전에 죽었던 그 단계 있죠? 그 단계는 넘어야죠, 솔직히.
아, 그 긴 거 가야 된다고.
점점,
와, 또 맞았는데 안 죽었네?
또 맞았는데 안 죽었어. 와, 이거 진짜 핵인가?
와, 또 맞았는데 안 죽었네?
와, 또 맞았는데 안 죽었어. 이거 점점 갈수록 렉이 더 더 발견됩니다. 아, 저 겜샤님 계속 맞았는데 안 죽어. 아, 나중에 영상 확인해보면 다 진실은 나옵니다.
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제가 어차피
아. 자, 저 혼자서 이쪽에서 엔딩을 하도록 길은 너무 아쉬우니까 잠깐 겜샤님 좀 불러가지고 엔딩을 찍죠. 자, 여러분들. 지금 우리가 찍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, 좋아요 재밌으셨으면 눌러주세요. 선풀도 많이 많이 다셔주고요. 근데 한 판 더 해야겠다. 그치? 시작했으니까. 으악! 자, 그러면 여러분 행복하세요.
죄송합니다. 저는 하늘.